네, 심판의 총성이 울리면서 우수 결승 경주 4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우수 결승에 오른 7명의 출전 선수들 1코너 통과합니다. 책임 선두는 4번 김민배, 이어서 2번 강진원, 뒤쪽에는 1번 한타키 선수가 있고 7번 최민호, 후방의 세 선수 3번 공민우와 5번 김민호, 그리고 6번 황정현 선수입니다. 4번, 2번, 1번, 7번, 3번, 5번, 6번 순으로 자리 잡습니다. 4코너 통과. 7번 최민호 선수가 앞쪽으로 당겨왔고, 자, 5번 김민호 선수도 대열 선두권으로 이동해봅니다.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선수 5번 김민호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고요. 97점대 종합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추입력을 가지고 있는 5번의 김민호 선수. 자, 25기 선수답게 이번 주에는 이틀 연속 선행작전으로 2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4번의 김민배 선수가 지금 대열 맨 앞쪽인데요. 득점에서 2위에 올라있는 4번 김민배. 자, 김민배가 선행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나 이번 주 이틀 연속 선행작전을 펼쳤고 첫째 날 선행 우승, 어제 선행 2위 골인했던 4번 김민배. 자, 김민배 뒤쪽에 1번의 한타키 선수가 먼저 자리를 잡았는데요. 다시 한번 5번 김민호와 자리를 바꿉니다. 5번의 김민호 그리고 1번 한타키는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6번의 황정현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앞쪽으로 먼저 다시 이동을 해봅니다. 3번의 공민우 선수도 이번 주 이틀 연속 추입으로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3번의 공민우가 대열 두 번째. 자, 6번의 황정현 뒤쪽에 3번의 공민우, 이어서 4번의 김민배 치고 달릴 수 있고 5번 김민호 선수와 1번 한타키 김포팀 두 선수, 이어서 2번의 강진원 선수도 한 방 있습니다. 자, 그리고 7번 최민호가 대열 맨 뒤쪽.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이 됩니다. 조금씩 빨라지고 있어요. 3번의 공민우가 맨 앞쪽에 나와 있고, 자, 6번의 황정현 선수가 대열 두 번째. 마지막 한 바퀴 남기고 바깥쪽으로 4번의 김민배 틀어 나옵니다. 이어서 5번의 김민호 선수까지 안쪽 파고드는 1번의 한타키. 자, 4번의 김민배, 안쪽에는 1번의 한타키와 3번의 공민우. 자, 4번 김민배 뒤쪽 안쪽에 파고들었던 1번의 한타키가 2위권이에요. 4번의 김민배 골이 납니다. 4번 김민배 선수가 자, 오늘도 상당히 좋은 타이밍에 먼저 나와서 마지막까지 종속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합니다. 1번의 한타키 선수가